수소기술이 탄소 중립에 가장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이 말은 빌 게이츠의 저서 How to Avoid Climate Disaster에 나온 말입니다. 여러분, 최근 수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에너지 산업에 뛰어든 빌 게이츠조차 이런 발언을 했을 정도죠. 안녕하세요. 2조 하이하이입니다. 저희 주제인 지하수소저장 기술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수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왜 수소를 주목할까요? Hydrogen, 수소는 우주에서 가장 흔한 물질이고 가장 가벼운 물질이면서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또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이면서 독성도 없고 에너지 수송에도 이용 가능하니 차세대 에너지원으로서 각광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독일의 총리였던 앙젤라 머켈은 말했죠. 수소기술은 에너지 전환의 중요한 부분이며 수소를 통해 효과적인 에너지 솔루션을 찾을 거라고요. 많은 국가들이 수소 경제 로드맵을 발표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수소 경제 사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수소 저장이 가장 우선시 될 것인데요. 이를 가장 경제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방안이 바로 지하수소 저장 기술입니다. 지하수소 저장 기술은 기존의 지하 저장 기술을 이용한 기술이므로 우선적으로 지하 저장 기술을 이해해야 합니다. 지하에 연료를 저장하는 기술은 예전부터 고려된 기술이고 지상 부지에 최소한의 노출만을 하기 때문에 훼손될 확률이 적어 유지보수 비용이 줄어들고 우리나라와 같은 국토가 작은 지역에 유리합니다. 또한 주민 수용성도 높아집니다. 지하 저장 기술을 지상, 지중의 기술과 비교해 보았을 때 장점이 더욱 부각됩니다. 지상식과 지중식으로 나뉘는 기존 저장 방식은 우리나라 기지에서 10만에서 20만 킬로리터, 지하 공동식 저장은 최대 150만 킬로리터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규모뿐만 아니라 에너지 저장 기술은 유지관리 및 보안이 중요합니다. 지상, 지중 저장 방식은 바닥 히팅 시스템이 필수적이며 외부 환경에 의한 피해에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지하 저장 방식이 갖는 가장 큰 이점은 대용량 저장이 가능하다는 점과 지상 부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하 저장 기술은 에너지 저장을 위한 시설 공사 비용 또한 중요합니다. 50만 톤의 용량을 저장하기 위해 필요한 공사비는 지상식의 경우 약 4천억, 지중식 약 5,500억이고 지하 공동식은 약 3,500억으로 지하 저장 방식은 기존의 저장 방식과 비교하였을 때 미래의 저장 기술로서 큰 발전 가능성을 가집니다. 이러한 지하 저장 기술은 대표적으로 폐유가스전, 암면돔, 대수층, 암반 공동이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지하 저장 기술로 폐유가스전은 원유 혹은 가스를 채굴하여 지층 속에 다시 압력을 주입해 필요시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유정, 수집 시스템, 그리고 파이프라인 연결과 같은 현존하는 기반 시설의 이점을 이용하기 때문에 가장 널리 상용화된 기술입니다. 두 번째, 암염돔은 비교적 기름진 땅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개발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의 암염지대에 시추를 한 뒤 해수 등을 투입하여 암염을 용해시키는 과정을 통해 공동을 확보한 후 시추공을 통해 투입한 염수를 생산하고 가압 천연가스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해외와 다르게 국내에는 암염돔을 확보할 수 있는 지리적 요건을 갖춘 지역이 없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수층은 지질학적 요건이 유전과 비슷한 지층의 대수층 상부에 주입하고 저장하는 방식으로 기체 상태로 저장하기 때문에 저장 효율이 감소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폐유가스전이나 암염돔에 비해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어 앞에 두 저장 방식이 불가능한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이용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반 공동은 인위적으로 굴착한 지하 동굴에 액체 혹은 기체 상태의 물질을 저장하는 방식으로서 국내 SK건설에 의해 상용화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지하 저장은 세계적으로 연구개발되고 있는 기술로 국제에너지기구가 2022년 세계 수소 리뷰 보고서에서 수소의 지하 저장이 공급의 변동성을 제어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이라고 주장했듯이 지하저장 기술은 수소를 저장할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기술이 될 것이기 때문에 지하저장 기술의 현황을 통해 이 기술이 얼마나 연구 개발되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2020년 지하저장 기술의 현황을 통해 크게 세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하저장의 양이 크게 늘지 않았다는 겁니다. 2020년 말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661개의 UGS 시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하 저장된 작업가스 용량은 4230억 입방미터로 전년도와 거의 변하지 않았으며 전 세계 가스 수요의 11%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로 소수의 국가만이 지하 저장 기술을 차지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캐나다, 독일은 전 세계 천연가스 생산 능력의 거의 70%를 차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점진적으로 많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많은 정부가 공급 보안 제공, 유연성 관리, 생산 및 그리드 운영 최적화, 가격 변동 및 변동성 완화에 있어 UGS의 핵심 역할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보다 17% 많은 프로젝트가 진행되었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68개의 저장 프로젝트가 건설 중이며 48입방미터만큼의 가스가 저장되고 있습니다. 지하 수소 저장 유형에는 다음과 같은 유형이 있습니다. 대수층, 고갈된 탄화수소 매장지, 용해에 의해 암염으로 채굴된 동굴, 지하 광산 및 바위 동굴. 이는 앞서 언급한 천연가스를 저장하는 기존의 지하 저장 방식과 동일하고 이러한 저장 유형들은 각각에 대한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대수층과 고갈된 탄화수소 매장지를 사용하는 것은 기공 파열 유형으로 지질학적 조건에 따라 크게 좌우되며 기술적 측면이 매우 중요시됩니다. 특히 고갈된 탄화수소 매장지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유형으로 매립된 퇴적물에는 가스의 주입과 인출을 위한 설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가스 처리 시스템과 변속기 시스템의 운반을 위한 준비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동굴형 저장시설은 지질학적 조건보다 기술적 측면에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질학적 측면이라는 것은 구조물의 깊이, 두께, 기밀성, 압력, 특성을 고려하여 상세한 지질 분석을 기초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안전함을 확보할 뿐만 아니라 수소가 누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을 도입할 때 저장 유형만큼 위치 선정 또한 중요합니다. 지하 수소 저장 시설의 위치는 환경적 한계, 경제성, 지역 사회의 기대를 고려해야 합니다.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을 도입한 국가들 대부분은 압력 공동을 이용하여 기체 형태의 수소를 고압으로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 외 폐가스전 혹은 대수층을 이용한 사례도 점차 증가하는 추세이고, 기존에 사용하던 지하 천연가스 저장시설의 일부를 전환하여 수소를 저장하는 사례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저장하는 기체의 종류에 따른 특성을 제외하면 기존 천연가스 지하 저장 기술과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은 매우 많은 부분에서 동일성을 가집니다. 따라서 기존 천연가스 저장시설 일부를 변환하여 지하 수소 저장시설을 만드는 것은 낮은 기술의 도입 장벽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CCUS 관점에서 접근하는 방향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CCUS 관점으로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사례에는 오스트리아에서 진행되는 Underground Sun Storage 2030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는 수소에너지의 지하 저장에 대한 필요성이 논의되지 않아 연구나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고 있지 않지만 이와 유사한 압축 공기에너지 지하 저장과 액화천연가스 지하 저장 기술이 있습니다. 케이지 지하 저장은 땅 속 암반의 공기를 압축하여 저장한 뒤 필요시에 가열 후 터빈을 작동시켜 전기에너지를 공급하는 기술입니다. 지하에 연료를 저장하는 기술은 예전부터 고려된 기술이고 기술은 지하의 암반 공동을 활용하는 점에서 케이지와 동일합니다. 이 연구에서 저온에 대한 공동의 온도, 기밀성, 압력 등을 평가하고 액화가스의 기화율을 측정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의 장점으로 수소는 높은 저장 압력을 가지고 있어 수소 저장 탱크의 재질이 탄소 섬유 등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탄소 섬유 이외에 고비용의 소재를 활용하지 않아도 단위 부피가 커 초기 비용이 매우 많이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넓은 부지 면적과 트레일러 상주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반면에 지하에 수소를 저장하는 경우 대규모 저장이 가능하여 수소의 생산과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압력 공동을 이용할 경우 건설 비용이 낮고 수소 유출량이 매우 낮으며 저장 및 추출 속도가 빠릅니다.
수소는 발화에너지가 매우 적다는 특징을 가지기 때문에 쉽게 점화되어 큰 폭발 위험성을 가집니다. 이에 대한 가장 큰 원인은 수소가스의 누출로, 수소는 다른 가스에 비해 부력속도, 확산속도가 커 주변에 쉽게 확산되고 연소범위 또한 커 폭발의 위험성도 높습니다. 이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지하에 수소를 저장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지하에 수소를 저장할 경우 지하 암반에 의해 가스 누출이 어렵고, 가스가 누출되었을 경우 지상에 수소 저장 시설을 조성한 경우보다 훨씬 더 적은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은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및 단열 측면에서 이점을 가질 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나 테러 등의 피해로부터 폭발 위험성이 줄어듭니다. 지하 수소 저장 기술은 폭발로부터 안전하여 인근 주민들의 반발을 줄일 수 있고, 지상에는 일부의 수소 저장을 위한 장치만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지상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 특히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에 도입된다면 큰 이점을 가질 것입니다. 이러한 지하 저장 기술은 수소를 고압기체의 형태로 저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압기체가 아닌 액화수소와 암모니아 형태로 수소를 지하에 저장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액화수소에 대해 알아봅시다. 액화수소는 저온에서 수소기체를 물처럼 액화시킨 것으로 녹는 점 영하 259.2도씨, 끓는 점 영하 252.7도씨의 무색 액체입니다. 게다가 액화수소는 영하 253도라는 극저온에서 액화된다는 큰 특징을 가집니다. 우리가 지하수소저장 기술에 액화수소를 도입하려는 이유는 안전성과 높은 에너지 밀도 때문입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진 액화수소는 꾸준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늘어나는 액화수소에 대한 관심에 부응하기 위해서 액화수소를 저장할 수 있는 플랜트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나사는 우주발사 시스템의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 패드 39B의 액화수소 저장 탱크를 건설할 것이라고 밝히는 등 많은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국내에서는 한국가스안전공사 연구원들의 발표에 따르면 현재 0.6 큐빅미터급 격자구조의 저장 탱크 개발을 완료하였고 18 큐빅미터급 저장 탱크 2기를 액화수소 플랜트에 적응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지하수소 저장 기술로서 상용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영하 253도라는 매우 낮은 액화온도로 인해 외부에서 유입되는 열을 차단할 수 있는 단열 기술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진공단열과 함께 사용할 때 단열 성능이 가장 우수한 MLI를 액화수소 저장 탱크에 시공한다면 액화수소의 열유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내조 탱크에 MLI 필름을 시공한 사례가 있어 액화수소의 지하 저장 기술 도입 가능성을 더욱 높입니다. 이외에도 열 유입으로 인한 액화수소 손실에 대한 연구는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특히 미국 나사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사의 산하기관인 플로리다주에 위치한 케네디 우주센터와 미시시피주에 위치한 스테니스 우주센터에서 액화수소의 손실률을 줄일 수 있는 단열재에 대한 다양한 필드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바탕으로 액화수소를 지하 저장 기술에 도입한다면 대량의 수소를 효과적으로 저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형태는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는 질소 1개와 수소 3개로 이루어진 화합물로 특유의 자극적인 냄새를 가진 물질입니다. 또한 독성과 부식성이 있어 취급에 주의해야 할 물질입니다. 암모니아는 수소의 저장과 운반에 좋은 형태라 최근 수소 캐리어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암모니아 형태로 저장하면 총 3가지의 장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체 상태의 수소와 암모니아를 액체 상태로 변화시키려면 수소는 마이너스 253도씨, 암모니아는 마이너스 33도씨까지 내려야 합니다. 따라서 수소에 비해 암모니아가 액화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저렴하고 상온 상압과 유사한 온도, 압력에서 운송 및 저장을 할 수 있어 높은 경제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수소 대비 단위 부피당 저장 용량이 1.5에서 2배 정도 크며 1년 이상 저장할 수 있어 대규모 저장 및 운송이 가능합니다. 암모니아는 현재도 사용 중이기 때문에 시설과 운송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 추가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탄소 연료이기 때문에 탈탄소화 수단으로 선박의 연료나 화력발전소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래의 탈탄소화 수단으로 자리 잡을 암모니아를 대규모로 저장하는 기술은 미래를 투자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수소를 사용하려면 고열을 이용한 수소 추출 공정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과 비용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는 고순도의 수소를 추출하는 방법, 저렴한 비용의 촉매 개발 등 다양한 방법과 연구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암모니아는 앞서 말했듯이 독성이 있어 저장 및 운송할 때 안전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암모니아는 현재 비료 등 널리 사용되고 있어 이에 관련된 안전 기준은 이미 잘 정립되어 있지만 지하에 대규모로 저장을 한다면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장했을 때 생기는 누출 사고를 막기 위해 가스 감지기를 설치하고 만약 누출됐을 때를 대비해 긴급 차단 장치를 설치하면 누출을 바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암모니아는 인화성 가스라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 물에 용해될 때 발생하는 발열로 폭발 가능성이 증가하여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물과 완전히 분리시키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암모니아가 누출됐을 때 주변 작업자나 설비에 비산되지 않도록 비산방지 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현재 암모니아는 세계 선진국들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수소 운반체로 주목하며 많은 연구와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호주, 일본, 사우디, 영국, 노르웨이, 덴마크, 프랑스 등이 대표적으로 암모니아 생산 및 운송을 추진하는 나라들로 안정적인 공급과 수요 및 저장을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암모니아는 어떻게 지하 저장에 도입될 수 있을까요? 암모니아는 암석이 무거운 지지대 없이 굴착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할 경우 거의 모든 종류의 단단한 암석 동굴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때 퇴적암, 마그마암, 변성암 등이 적합한 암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하공동 석유 비축 기술에 암모니아를 접합시킨 저장 기술을 검토 및 연구 중이며 최근 지은 LPG 저장시설은 암모니아 저장시설 용도로도 사용 가능하게 기술을 발전시키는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암모니아를 도입한 지하 저장 기술은 기존 지상 탱크 저장 방식과 비교했을 때 유지관리 차원에서 경제성이 높고 대량으로 저장할 수 있어 에너지 공급망 위기 대비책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압기체가 아닌 액화수소와 암모니아가 지하 저장 기술에 도입되었을 때 각각의 장점과 한계점을 알아본 지금 저희는 어떤 기술을 도입해야 좋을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세 가지 저장 형태에 대한 부피 대비 에너지 밀도를 비교해 볼까요? 에너지 밀도는 고압기체 40kg/세제곱미터, 액화수소 70.8kg/세제곱미터, 암모니아 108kg/세제곱미터로 기존 고압기체와 비교하여 2.7배가량 높은 저장 효율을 보입니다. 두 번째로 생산과 운송 비용을 더한 최소 누적 비용을 봐봅시다. 각각 비교해보면 696에서 789달러, 1098에서 2268달러, 797에서 959달러입니다. 이때 암모니아의 경우 수소로 사용되기 위해 분해하는 과정까지 포함한 비용입니다. 때문에 고압기체와 암모니아가 가장 경제적인 수소 저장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암모니아를 지하 저장 기술에 도입하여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지하 저장 기술은 신재생에너지의 공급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저장 방법으로 미래 수소 저장 기술로서 상용화된다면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2조 하이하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